깍? 선아, 선아, 놀이터 갈까?
아니.
놀이터 싫어? 미끄럼틀 타러 갈까? 미끄럼틀? 나 천천히 걸음마 걸음마. 선아, 천천히 걸어가봐. 선아, 괜찮으니까 천천히 걸어가봐. 옳지. 선아, 선아. <laughs> 놀이터 갑시다. 아빠한테 오세요. 아빠한테 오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와, 이제 미끄럼틀 잘 타네, 쫄보. 아, 선아, 한 번 더 아빠한테 오세요. 으아, 으아. 아. 옳지, 옳지. 옳지. 서은아, 재밌었지? 이제 집에 가자. 서은아, 집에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자. 고고. 서은아, 옷 벗고 먹자. <laughs> 서은아, 옷 벗어야지 밥 먹을 거야. 응? 알았어, 아빠가 금방 하고 밥 줄게요. 응? 약속. 선이 약속. 옳지. <laughs>
쿠쿠가 맛있는 찰진 잡곡밥을 완성하였습니다. 밥을 잘 저어주세요.
하세요, 쿠쿠. 선아, 맘마 먹자. 선아, 맘마. 맘마, 맘마, 맘마. 맘마 먹자. 맘마, 맘마, 맘마. 맘마. 우와. 선아, 선아. 선아, 맘마. 맘마, 맘마. 선아, 여기서 제일 먼저 뭐 먹고 싶어? 선이 먹어봐. 역시 치즈. 선아, 치즈가 맛있어?
서운아, 치즈. 서운아, 다른 것도 먹어야지, 서운아. 유럽 분이세요? 자, 다음엔 뭐가 맛있을까, 서운이? 서운이가 좋아하는 게 뭘까? 어? 이거? 김밥 줄까? 서운아, 김밥? 아. 역시 바나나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, 이건 아빠 먹을까? 고마워. 응. 서운아, 서운이 좋아하는 무도 있고 두부도 있네. 옳지. 서운아, 물 마셔. 밥 다 먹었으니까 물 맛있게 먹고. 서운아, 이제 씻고 소화시키고 자자. <laughs> 서운이는 어떻게 매 끼니마다 이렇게 배부르게 먹을 수가 있는 거야? 어? 배 안, 어? 서운이 배 안 불러? 서운이 배 안 불러? 알았어, 서운아. 응? 아, 진짜 잘 먹어서 아빠는 너무 좋아. 행복해. 서운아, 이제 소화시키자. 서운아, 댄스 타임. 난나나난나나난나나 난나나난나나난나나 난나나난나나난나나. 서운아, 치카치카. 응. 아이고.
응. 아이고, 인물이 권하네. 응. 알았어. 선아, 요 코딱지. 응, 응. 선아, 이! 야! 아. 선아, 요쪽 코도, 이쪽 코도, 옆에 코. 선아, 예, 예, 야! 아. 자, 선아, 이제 옷 갈아입자. 옳지. 아니, 옷 갈아입자니까, 선아. 아니, 선아, 옷 좀. 선아, 서은이 어디서 잘 거야? 거기서 잘 거야? 아빠는 어디서 잘까? 어? 아, 아빠는 저기 가서 자. 알았어, 서은아, 아빠 갈 테니까 안녕. 안녕, 잘 자, 서은아.